반갑습니다. 옛갤러리입니다. 음, 오늘은 조선시대 십구 세기 기물인 백자로 된 투각, 양각, 운학문 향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까 합니다. 어, 이 향로는 전체의 높이가 십칠 센티미터로 되어 있구요. 뚜껑에는 두 마리의 학이 마주보며 하늘을 향해 유유히 솟아오르는 형상을 표현을 했습니다. 어, 향로의 뚜껑에는 학의 깃털과 같이 세부적인 부분은 가는 음각선으로 아주 세밀하게 묘사를 했고요. 향로의 전체적으로는 담청색의 유약이 골고루 시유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또한 학의 주위는 칼을 이어서 조각한 구름문이 가득 채워져 있고요. 뚜껑 옆 라인에는 투각으로 하나하나 뚫어서 향이 모락모락 피어올 때 운무를 뚫고 두 마리의 학이 비상하듯 분위기도 연출을 했습니다. 어, 뚜껑 중앙의 손잡이는 오각형의 면이 맞대어 있는 보주형이고요. 역시 투각으로 장식해서 보주에서도 향이 함께 피어오를 수 있게 제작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향로의 동체에는 뚜껑과는 반대로 학 두 마리가 날개를 크게 펼치면서 구름 사이를 유유히 날아오르는 듯한 모습을 묘사를 했고요. 몸체에 시문되어 있는 구름과 학이 세밀한 양각의 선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향로의 몸체에는 바깥으로 외바된 사각의 두 귀가 부착되어 있고요. 몸체의 상부에는 부착된 전 아래에는 뇌문이 시문되어 있습니다. 어, 뚜껑과 몸체를 같이 이제 닫는 접지면은요, 유약을 닦아내서 이제 내화토를 구워 받쳤고요. 내화토를 구워 받쳐서 번조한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십구 세기 기물인 백자 투각, 양각, 운학문 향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저희 옛갤러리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